야야야야, 야 그 영어로 영어로 너는 매우 귀여워. 귀여워 일단 영어로 뭐야? 그 앞, 앞 글자만 따. 그 다음에 어이 뭐야?
큐레이터.
어?
큐레이터.
아, 나 이거 모르는데? 잠깐, 잠깐, 잠깐.
쉬운데 이거 쉬운데?
자, 야 이거 좀 그 아 이거 좀 어려운데?
앞 글자 앞 글자. 이거 쉬워 이거 쉬워.
야 그 전사를 아 이거 좀 어려워. 전사를 아, 전사를 옛날 말로 그 아 기사 말고 기사인데 그 사 맨 뒤에 있고 그다음 가운데 그 김치 먹을 때 그 그 어, 그 한 글자 아, 한 글자 한 글자 뭔 김치?
기사. 김치.
아니 갓김치 말고 아니 그 아 지가 아 지가 없어.
신김치.
아 지가 없어. 지게 그 이렇게 비올 때 비올 때 비올 때 비올 때 비올 때 이렇게 피는 거 있잖아. 이렇게 알록달록하게.
아, 저거 그냥 저 뜻대로 설명하면 되는데?
파라솔.
진짜 몰라, 진짜 몰라. 뭔지 몰라.
아,
아, 뜻대로 몰라 쉬운데?
아니 뭐야 이거. 아니 야야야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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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일단 정치 정치인들이 뭐해?
정치.
아 정치인들이 그거 하잖아.
정치를 하지.
정치인들이 아니 판사 판사가 뭐해?
공표. 판결. 판결.
판결하는데 이제 뭐에 따라 한 글자 우리 그 그렇지 거기다가 아까 그거거든.
법. 법률.
어?
법무관.
어 그거까지 맞는데 맨 뒤에 글자가 좋아 오케이.
법무사.
야 지켜줘 지켜줘. 그 아니 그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대통령 지켜주는 사람들.
경찰. 경호원. 다 같이.
아씨 뭐야 이거. 야 일단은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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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일단은 그, 그 비니 비니가 뭐야? 비니가 비니만 우리만의 비니만 그거잖아.
잘생겼어. 세민이네 세민이.
와 어 그 둘이 이렇게 남자랑 하면 뭐야?
아, 왜 외자야 외자.
그 아 그러니까 아니 그, 너 사귀자 해서 사귀기로 했어. 그럼 뭐야?
대인.
연애. 아니 남자랑 여자랑 사귀기로 했는데 그게 뭐야? 아니 그
연인. 연인.
다 뭐야 다 뭐야?
커플 연인.
어 방금 말했어.
커플.
어 거기다가 그 그 뭐 아 연예인들 연예인들 연예인들이 아니 그게 아니라 연예 그니까 그
커리어 우먼.
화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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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다.
자 연예 연예인들이 연예인들이 그 맨날 해주는 거 있잖아.
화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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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다.
연예인들 옆에 그 이렇게 지켜주는 사람.
경호원.
아니 경호원이
야 진짜 표정 안 좋다.
둘이 붙여.
야 게임인데.
아 커플 매니저 담당.
아니 뭐야?
게임인데 표정
야, 엄마 엄마 뭐해? 엄마 아니 왜 마트 뭐해?
우리.
마트 가서 뭐해 마트?
장을 봐.
예! 이겼다.